자, 이거 지금 너무 위험해서 이번에는 경사가 이만한 걸로 타겠습니다.
앞에 원석씨가 있네요.
원석지가 있네요. 비켜주세요. 예, 아저씨 비켜줘. 배드민턴 하는 사람 비켜. 야, 배드민턴 하는 사람 비키라고. 너 말이야, 너 비켜.
너.
할게요, 할게요.
아, 길막.
<laughs> 빨리 해, 출발.
하지 마라.
비켜라, 얘들아.
아, 이거 내 보드인데.
아, 나 내 보드니까 나도 찍게 해줘요. 안녕하세요. 이건 제 보드예요, 참고로. 빨리 가.
미친 사람입니다.
그 다음 저도 해보겠습니다.
기네스박 1위! 기네스박 1위! 아!
<laughs>
죽으셨습니다.
자, 이번에는 보드 주인이 합니다.
아니, 나와, 너 나 뒤에 있어.
출발.
와!
아니, 말지.
안 돼!
아니, 그렇게 말고.
아, 다음. 기네스박 신기록! 미친 사람!
<laughs> 역수고 가세요, 그냥.
아, 근데 니거 있어야 니거.
전국 노래자랑!
내 거잖아, 그거.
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말고 니 보드.
예.
어떻게 탈까요? 이렇게요?
네.
말로만 되는 게 아니야, 시영.
봐라!
<laughs>
전국.
슈퍼맨 자세.
아, 슈퍼 자세를 또 하는군요. 근데 이번엔 좀 어렵습니다.
안녕!
아니, 비켜 좀.
아, 이게 말이야.
아, 이건 크루저 보드라서 좀 작거든요.
하지마, 하지마.
저번에 제가 나무 보드를 썼는데.
간다. 비켜.
아우, yes. 아니, 좀 비켜봐.
안녕, 난 채혁이야.
간다, 간다.
네?
그치, 그건.
알았어요.
이거 아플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<laughs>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진짜 고난이도.
아, 동근이 한 번 더 할 거야?
이게 고난이도.
이번에 이걸 해보겠습니다.
킥보드 타고 와봐.
또 합니다. 또 합니다.
킥보드.
또 합니다. 또 합니다.
야, 여기 위에 꽂아봐. 여기서. 여기.
아, 이것도 뭔가요?
이거 안 됩니다.
<laughs> 안 돼요.
야, 여기 끼워봐. 아니, 끼워봐.
뒤로 앉아서, 뒤로 앉아서.
아니, 그거 줘봐. 끼워봐. 끼워봐.
아, 여러분, 실패하셨습니다.
아빠 보드 조래.
네, 다음번에 하도록 하고.
이번엔 내가 이거.
<laughs> 이 사람은 정신병자 같습니다. 자, 이 사람 불타는 문어였습니다.
제가 부자가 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
불타는.